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일서 3장 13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3장 13절에서 24절까지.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사랑은 기독교의 핵심이죠. 사랑을 빼놓고 우리 기독교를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하면 더 착해지는 것처럼 노력해야 할 미덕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사도 요한은 사랑에 대해 이야기할 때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사랑과 미움의 대조를 통해서 사랑의 문제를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는 사랑과 미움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소속의 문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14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4절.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멘.
자, 여기서 요한이 말하는 것은 사랑을 해야 구원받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에 사랑하게 되는 것이지 사랑해서 하나님께 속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자는 생명으로 들어간다라고 하죠. 생명에 속해 있고 또 하나님께 속해 있으면 그러면 그리스도를 닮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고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15절에 보면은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그랬는데 이것은 12절에 나오는 가인과 연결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가인은 형제를 미워했고 그 미움은 결국 살인으로 이어진 것이죠. 반면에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목숨을 버리시면서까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결국 미움은 생명을 죽이는 것이고 사랑은 생명을 내어준다라는 것을 이 요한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가인의 길을 걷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리스도의 길을 가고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죽이는 인생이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예수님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사랑은 십자가처럼 반드시 희생을 요구한다라는 것이죠. 우리 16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6절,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자, 요한은 사랑의 정의를 예수님의 십자가로 이야기합니다. 사랑은 언제나 편리함이 아니라 희생이고 감정이 아니라 결단이며 말이 아니라 내어줌입니다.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을 생각한다면 그 사랑을 받은 우리들도 형제를 죽기까지 사랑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님처럼 형제를 죽기까지 사랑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인가? 우리 17절 말씀을 보면은 아주 현실적인 적용을 제안합니다. 우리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아멘. 대신 죽는 것만이 사랑이 아닙니다. 사랑은 굶주린 이에게 빵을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외로운 자들을 찾아가서 손을 잡아주는 것입니다. 형제를 살리기 위해 기꺼이 내 삶의 일부를 십자가에 올려놓는 것입니다.
나의 시간, 물질, 편안함, 자존심, 자기사랑 이런 것들을 형제를 위해서 실제로 내어주는 삶, 그것이 바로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명에 속했는지 아니면 사망에 머물러 있는지, 말뿐인 신앙인지 아니면 살아있는 신앙인지 그 모든 것은 바로 사랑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말로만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라고 도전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예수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 부어져서 우리를 통하여 그 사랑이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또 교회에 흘러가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떤 사랑을 받은 자들인지 다시 기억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께 속한 자로서 우리가 받은 그 크신 사랑, 무조건적인 그 사랑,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계속해서 흘려보내는 우리 필라한빛교회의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